장군님 어디입니까 이번엔?
얼큰한 거를 좀 먹어주고 오래 살려면 면을 좀 먹어줘야 돼요.
그렇지. 짬뽕!
아, 여기 가격이 적으니까.
한상 주십시오.
온 놈이 내도 내겠죠 뭐.
진짜 묵직해 국물 한 번이.
짬뽕 진짜 건져 먹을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좋다.
아, 딱 진하다. 어휴. 일반 옛날 짜장 하나 주십시오.
해물백짬뽕 좀 칼칼하게.
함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어? 에? 스태프 식사까지 포함입니다. 다들 식사하시죠.
야, 주문 막 들어간다 지금.
오늘 누구 한 명은 공짜 출연이다.
이 정도면 신고해도 되는 거 아닌가? 아, 고급인데 고급?
진짜 이거 진짜 끝판왕 같은 건데?
캐비어 준비해드릴게요.
와, 캐비어예요?
캐비어. 30g이 20.
에?
자, 지금부터 다 돈이야. 정신 똑바로 차려.
온다, 온다.
어마어마하다 이거 뭐야?
와, 색깔 봐.
굉장히 부드럽습니다.
와, 녹아, 녹아.
풍미가 살아있네, 풍미가.
진짜 맛있으셔서 잠깐 잊으신 것 같은데 큰 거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제?
세현 얼마야? 봐봐봐. 얼마야?
100만 원이야.
가자! 가자!
야, 연습하기 없다 그랬잖아, 자꾸.
바람 불지 마, 이씨. 바람 불지 마.
아, 저 때문에 황제성이 초록색을 선택을 했다고! 떤다, 떤다.
손 떤다, 손 떤다.
리얼로 싸우는 경우가 종종 생겨. 자, 야, 기도해, 뭐해?